지금부터 저희가 열어볼 파일은요, 역사상 가장 끔찍하고 또 기이한 왕실의 미제 사건입니다. 아버지가 아들을, 그것도 산채로 상자 속에 가둬 죽였다. 바로 사도세자 사건입니다. 자, 사건 현장 파일의 첫 장을 넘겨보겠습니다. 때는 천칠백육십이 년 칠월, 끔찍한 가뭄으로 모든 게 타들어가던 창경궁이에요. 이글거리는 태양 아래 귀가 먹먹할 정도로 매미소리만 울려 퍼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 말이 이른의 아버지가 스물여덟 살 아들에게 내린 명령이었습니다. 그를 뒤주에 가두어라. 아들을요, 나무 상자 안에 산채로 봉인하라는 정말 끔찍한 명령이었죠. 아니, 대체 어떻게 한 나라의 왕세자가 자기 아버지 손에 나무 상자 속에서 죽음을 맞게 된 걸까요? 이게 바로 이번 사건의 핵심 질문이죠. 이 미스터리를 풀려면 우선 피해자, 그러니까 사도세자가 대체 어떤 사람이었는지부터 프로파일링 해봐야 합니다. 네, 그런데 공식 기록에 남아있는 피해자의 프로필은 그야말로 충격적입니다. 기록은 한 목소리로 사도세자를 광인, 그러니까 미치광이였다고 지목하고 있어요. 이 기록 좀 보세요. 분노에 차서 수많은 궁녀랑 내관을 죽였다. 그리고 이건 정말 자기가 죽인 내관의 머리를 잘라서 들고 다녔다고도 하고요. 심지어 궁궐 하수구를 기어다녔다는 기록도 있어요. 잠깐만요. 이게, 이게 왕자의 설비 맞나요? 무슨 공포영화 시나리오 같잖아요. 그러니까요. 이게 정말 중요한 질문인데 그는 과연 태어날 때부터 괴물이었을까요? 아니면 괴물로 만들어진 걸까요? 이 답을 찾으려면 그냥 역사 기록만 봐선 안 돼요. 현대 심리, 법의학의 도구로 그의 내면을 깊숙이 들여다봐야 합니다. 자, 지금부터 그 분석을 시작해보죠. 네, 역사는 이걸 그냥 광기 한 단어로 퉁쳤지만 현대과학의 시선으로 보면 다릅니다. 이건 아주 심각하고 또 장기적인 아동학대가 만들어낸 어쩌면 너무나 예측 가능한 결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한 가지 예를 들어볼게요. 어린 사도가 글을 읽다가 아주 조금이라도 더듬잖아요? 그럼 아버지인 영조는 모든 신하가 보는 앞에서 귀를 씻었어요. 아들 목소리가 자기 귀를 더럽혔다면서요. 이런 식의 굴욕과 모욕이 무려 십 년 넘게 거의 매일같이 반복됐습니다. 자, 이게 과학적으로 뭘 의미하냐면요. 바로 코르티솔 중독입니다. 끊임없는 공포와 굴욕감 때문에 스트레스 호르몬, 즉 코르티솔이 계속해서 분비된 거예요. 이게 말하자면 뇌의 독처럼 작용해서 이성적인 판단을 담당하는 전두엽 피질을 물리적으로 위축시켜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이성적인 사고 자체가 거의 불가능한 상태가 된 거죠. 여기에 편도체 납치 현상까지 더해집니다. 공포를 담당하는 뇌의 편도체가 너무 과활성화된 거예요. 사도의 경우엔 그냥 아버지를 보기만 해도 뇌가 생존 위협으로 인식해서 이성적인 판단을 건너뛰고 바로 공격하거나 도망치는 투쟁 도피 반응을 일으켰을 겁니다. 이게 바로 그의 갑작스러운 폭력상을 설명해주는 핵심적인 부분이에요.
그런데 사도에게 정말 기이한 증상이 하나 있었어요. 바로 옷에 대한 공포증입니다. 의대증이라고 하는데요. 옷을 막 불태우고 옷을 입히려는 궁녀들을 공격해서 심지어 죽이기까지 했다는 거예요. 아니, 옷이 뭐가 무섭다는 거죠? 이게 바로 그의 정신이 얼마나 망가졌는지를 보여주는 결정적인 증거입니다. 이건 그냥 변덕이나 떼쓰는 게 아니에요. 일종의 심각한 강박장애 오씨디 증상인데 그의 뇌가 끔찍한 연상회로를 만들어버린 겁니다. 옷을 차려입는다는 건 곧 아버지를 만나러 간다는 뜻이고 이건 다시 견딜 수 없는 공포로 이어지는 거죠. 뇌에서 일어나는 일종의 합선 같은 거예요. 자, 그럼 여기까지 보면 사도의 정신이 아버지의 학대 때문에 망가졌다는 건 거의 확실해 보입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게 과연 이야기의 전부일까요? 이 비극을 교묘하게 이용해서 배후에서 판을 짠 세력은 없었을까요? 이제 사건의 또 다른 용의선상, 바로 정치적 음모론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당시 집권당이었던 노론 세력이 바로 그 유력한 용의자입니다. 이 사람들은 사도가 왕이 되면 자기들 힘이 약해질까봐 굉장히 두려워했어요. 그래서 사도의 불안정한 상태를 아주 좋은 기회로 본 거죠. 사도의 행동 하나하나를 부풀려서 저거 반역의 징후다 라고 편집증이 있던 영조에게 계속 보고한 겁니다. 심지어 나중에는 사도가 칼을 들고 아버지를 죽이러 온다는 식의 결정적인 거짓말까지 하죠. 이건 늙은 왕의 공포심에 기름을 붓는 격이었어요. 자, 그럼 이제 두 가지 시나리오가 나옵니다. 하나는 미쳐버린 아들로부터 왕좌를 지키기 위한 아버지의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다는 공식적인 이야기. 다른 하나는 노론이라는 정치 세력이 늙은 왕을 조종해서 정적을 제거한 계획된 정치 암살이었다는 음모론. 여러분은 어느 쪽이 더 설득력 있다고 보시나요? 동기가 뭐였던 간에 그 결과는 정말 상상할 수 없이 끔찍했습니다. 처형 방식 자체가 순수한 고문이었으니까요. 다시 사건 현장으로 돌아가 보죠. 살인 도구는 바로 이 나무 뒤주였습니다. 크기가 가로 일 점 이 미터, 세로 일 미터. 우리가 쓰는 평범한 책상보다도 작은 공간이에요. 여기에 사람을 가둔 겁니다. 첫째 날, 사도는 아버지를 부르고 물을 달라며 비명을 질렀습니다. 그 소리가 궁궐 전체에 울려 퍼졌다고 해요. 사흘째 사십 도가 넘는 열기 속에서 그는 탈수 증세로 환각을 보기 시작했고 아마 자신의 소변을 마셨을 겁니다. 닷새째, 누군가 몰래 물을 주려 한 걸 알게 된 왕은 그나마 있던 작은 틈까지 판자로 막아버립니다. 완전한 암흑이 찾아온 거죠. 그리고 여드레째, 뒤주 안에서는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았습니다. 그 좁은 상자 안에서 팔 일 동안 산채로 천천히 죽어간 겁니다. 그런데 더 기가 막힌 건 아들이 죽고 나서 영조가 내린 시호, 그러니까 사후 이름입니다. 사도, 생각하며 슬퍼한다는 뜻이에요. 정말 이보다 더 냉소적일 수 있을까요?
이게 과연 뒤늦긴 후회였을까요? 아니면 자신의 잔인함을 감추기 위한 마지막 정치쇼였을까요? 그리고 여기 숫자 십일이 있습니다. 이게 무슨 숫자냐면요. 이 팔 일간의 끔찍한 지옥을 전부 지켜봐야 했던 사도의 아들, 훗날 정조가 되는 이산의 나이였습니다. 어린 손자가 할아버지에게 제발 아버지를 살려달라고 빌었지만 영조는 눈 하나 깜빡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훗날 이 어린 소년이 왕위에 오르자마자 한 첫마디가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나는 사도세자의 아들이다. 이 비극은 뒤주 안에서 끝나지 않았던 거죠. 트라우마는 고스란히 다음 세대로 이어졌고 이 어린 생존자는 아버지를 죽음으로 몰아넣은 시력들 앞에서 아버지의 무덤 위에 세워진 나라를 이끌어야만 했습니다. 결국 이 사건은 아버지의 잔인함이었을까요? 아니면 치밀한 정치적 암살이었을까요? 혹은 그저 끔찍한 학대가 한 인간의 정신을 완전히 파괴해버린 비극이었을까요? 이 사건은 여전히 풀리지 않은 채 남아있습니다. 최종 판결은 이제 여러분의 몫입니다. 당신이 배심원이라면 어떤 판결을 내리시겠습니까?